즐기고 있을 텐데 혁이가 분명히 오늘 아늑하고 멋진 무대들도 많이 준비했을 테고 좋은 음악들도 많이 준비했을 거라 믿어 의심치 않는다. 혁이는 형에게 있어서 기댈 수도 있고 고민을 이야기할 수도 있고 굉장히 믿음직스러운 동생인데 형도 혁이한테 그런 형이 될 수 있게 앞으로 많이 노력할게. 혁아, 오늘 하루 혁이가 정말 행복했으면 좋겠고 혁이를 바라보는 별빛들도 그리고 혁이가 바라본 별빛들도 오늘 행복한 추억 많이 쌓았으면 좋겠다. 혁아, 다시 한번 팬콘서트 진심으로 축하하고 오늘 좋은 음악 많이 들려줘. 혁아, 안녕. 별빛도 안녕.
안녕 혁아, 레오 형이야. 우선 팬미팅 하게 된 거 너무 축하하고 형도 가고 싶은데 아마 공연 날짜랑 겹쳐서 못 가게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남겨. 별빛들이랑 오늘 하루 즐겁게 놀면서 보람차고 행복한 시간을 보냈으면 좋겠고 이렇게 잘 커줘서 그리고 잘 자라줘서 너무 고맙고 언제나 형이 너를 도울 수 있다면 뭐든지 할 테니까 언제나 너가 하고 싶은 걸 열심히 하면서 더 성장하길 바란다. 언제나 형이 많이 사랑하고 아껴. 사랑해. 혁이랑 재밌게 놀아주세요, 오늘. 별빛도 사랑합니다.
안녕. 우리 막냉이, 우리 별빛 애기들이랑 좋은 시간 보내고 있나? 네. 우리 혁이, 우리 막냉이가 어느덧 30살이 되고 형보다 뭐 지금뿐만이 아니라 옛날부터 형보다 더 어른스러워 보이는 막내였는데 형한테 친형처럼 정말 진심으로 대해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이렇게 영상이 끝은 아니지만 우리 혁이가 항상 건강했으면 좋겠고 또 스트레스도 안 받을 순 없겠지만 덜 받았으면 좋겠고, 언제나 이렇게 항상 잘 할 거라 믿으니까 힘내고 또 형이 응원할게. 앞으로 좋은 일들만 가득했으면 좋겠어. 정말 진심으로. 정말 사랑한다. 앞으로
몇 번을 편집하신 거야?
사랑해. 안녕, 혁아. 막냉이.